야, 친구야, 나 마크 할 건데, 로블, 야, 로블 할 거야. 야, 우리 폴가이즈 하자. 로블 재미없어. 어, 로블 재미없다고. 어. 뭐지? 야, 휴먼 폴플랫이 더 재밌어. 뭐? 야, 로블, 로블이 더 최애거든? 그래? 야, 이거는, 그야, 아, 로블이야. 야, 로블이 최애다. 아! 아, 로블, 로블이 진짜 재밌는데. 인정. 우리 스키비디 토일렛 변신하는 거 할까? 오케이. 야, 야, 오늘 멜로우 티비 병맛 더빙 보자. 오케이, 그래. 그래, 보자. 나봉. 아, 가자. 로블이 더 최애니까 악수 한번 해보자. 으아! 아.